안녕하세요. 오늘은 식품산업 종사자들을 위한 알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주제는 바로 2022년 대한민국 식품대전 푸드테크 데모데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와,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누가 지원할 수 있나요?
창업 7년 이내 창업자 개인이나 팀, 예비 창업자 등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모집 분야는 어떻게 되나요?
애그테크, 차세대 식품, 식품 가공, 식품 유통, 스마트 주방, 플랫폼 비즈니스 등 푸드테크 분야이면 됩니다.
수상 내역이나 상금 규모가 어떻게 되나요?
표창 및 부상이 제공되며 참가사 대상 IR 최종 발표 지원, 투자 상담 및 바이어 상담 등이 지원됩니다. 또한 상금 규모는 대상 500만원, 최우수상 300만원, 우수상 100만원, 입상 50만원입니다.
심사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참가 기업 제출 사업계획서 서류 평가가 이루어지는 예선 심사는 22년 10월 27일, 본선 진출기업 발표 평가가 이루어지는 본선 심사는 22년 11월 8일, 데모데이 발표 평가가 이루어지는 데모데이는 11월 17일에 진행됩니다.
접수 기간은요?
접수기간은 오는 10월 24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빨리 지원해야겠어요.
오늘도 정부 지원 사업 소식 재밌게 잘 들으셨겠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펀딩인사이더였습니다.